지금 백창훈 목사님 헌사람을 두고 이렇게 많이.
야, 죽여! 야, 죽이라고! 죽여! 야, 죽이라고! 야, 죽이라고!
야, 안 되는데 밀지 말라고!
죽이라고, 씨발! 어? 야, 대한민국 경찰! 잘났다!
저리 좀 가라! 밀지 말라고, 가만히 있는데 밀지 말라고! 안 밀고 있는데.
야, 뭘 하는 짓을 생각해! 당장 지랄하지 말고, 이 새끼들! 어?
가만히 있는데 밀지 말라고? 가만히 있는데 밀지 말라고? 어? 가만히 때리지 말라고? 지네들이 때리면 때리지 말라고?
야, 이거 치워! 치워! 야, 이 새끼야! 치우라고! 기분 나빠, 이 새끼야! 내가 범죄자야? 왜 나한테 지우라고, 이 새끼야!
욕하지 마세요.
지우라고! 지우라고, 개새끼야! 지우라고! 말했다! 내가 범죄자야? 내가 범죄자야? 카메라 돌려!
고신 지금 앰뷸런스 실렸어요? 지금 고희림 시인이 지금
목에 힘 빼요.
어?
목에 힘 주면 안 돼요.
과잉 진압 안해 씨발 개뿔이다 지랄.
조금 불편할 수 있어.
아니 왜?
어, 잠깐만.
아우 씨. 죽는데.
사람을 아예 죽인다 죽여 씨발. 어? 미국 똥차 하나 그거 퍼가퍼 간다고.
분리하지 말고. 이거 목 좀 잡아주세요. 팔 아파. 어머니, 요거는 빙겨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자, 하나, 둘, 셋. 이거 엮고. 그렇지.
지금 고희림 시인이 쓰러졌어요.
자, 허리 잡고 당기고.
아우 씨.
하나, 둘, 셋. 네. 따라 보고. 오케이. 어머니, 이렇게 다시 잡고 있을 거예요.
아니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쓰러진 거지?
혹시 그러니까 이게 혼자 고착해놓고
하나, 둘, 셋.
여기서?
뭐 담요 더 없죠?
자, 한 번 따라오실게요. 어머니, 팔 어디? 여기 아파요.
아 지금
잠깐만.
뭐야?
어머니, 어디 다 아파요, 그냥.
일단 빨리 가가지고.
자, 일단은 팔 쪽에는 가면서 부목을 댈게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네.
예.
아이, 저 껐다, 내 시간이 저 껐다, 다만 내려가.
야, 섞어라줘! 야, 씨발, 이 도움이 몇 시끄러워. 아우, 저거.
언니가 따라갈 거예요? 따라가서 그 병원 가서 바로바로 좀 올려줘요.
한 사람 따라가야지.
아, 언니가 따라간대.
체온이 좀 떨어지니까 이불 약간만 좀 덮어주세요.
영숙 씨 전화해 주세요.
김천의료원으로 가.
아니, 어?
아니, 어디 갈 건데?
아니, 무강병원 쪽으로
무강?
일단 전화해봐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무강은, 응, 예.
아니, 전화해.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 말고 전화해.
그러니까 무강은 믿을 수가 없어.
이게 경주 쪽이라가 NS 쪽이라서. 아니 그러면은 뭐 김천
아니, 아니, 아니.
허비하지 말고 일단 빨리 가면서.
아니, 빨리 가.
일단은 무강 전화해보고 만약에 무강에서 안 된다 하면은,
일단 가요. 어?
김천의료원으로 가라.
근데 수술 하고 이런 쪽은 아닙니다. 지금 열어보면은 아마 그걸 거야. 아니 그거라도 또 안 된다 하면 또 병원이 또
그럼 바로 무강.
무강은 안 돼.
있어.
그러면 바로 대구로 가.
저기요, 그러면 빨리 빨리 가요.
그건 아니라.
김천의료원이나 아니면 대구의 대학병원으로 가주세요. 무강은 지금 안 될 것 같고요.
응.
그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학병원 쪽에는 말 그대로
응.
예,
코로나하고 의심 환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는 지금 완전히 저기 있잖아요.
예.
떨어졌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경추 쪽이니까 요 엑스레이 찍어보고 어떤 상황을 봐야 되는데, 예.
네, 빨리 가세요. 알겠어요. 판단하셔서 빨리 가세요.
지금 팔하고 움직이는 거 봤을 때는 신경 쪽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근육 경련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무강병원 전화해보고 그거 안 된다 하면 대학병원 쪽으로 알아보고 그래 이송을 할게요.
네.
옆에 계시니까.
네네네네네. 네.
무강 안 받아줘. 응급 환자 그냥 막 안 받아준다고.
누가 안 받아줘?
무강도. 어. 어.
아, 지금 체온이 완전 내려가가지고 여기는 지금 아까 너처럼 저기 열이 올라갔으면 문제인데
어. 어쩌다가 여기서 쓰러졌어?
이제 이 경찰들이 다 어디서 왔었고?
아니, 내려오다가 여기서 도착됐나? 여기는 사드기지. 올라가는 진밭 평화교당 앞이에요. 뭐라고?
어머니들 앉아있는데 의자로 밀렸대.
병원 안 가도 되나? 병원 안 가도 돼?
응급 의료진들 좀 올 수 있으면 왔으면 좋겠어요. 의료진들 왔으면 좋겠어요. 의료진 그 소장한테 누가 연락을 해서.
보건소 소장님한테 누가 전화 좀 해.
누구야? 보건소 소장님 연락처 아는 사람 전화 좀 해서. 소장. 그래서 의료진 좀 보내라고 해. 여기 할머니들 다 넘어졌대. 사람들 혈압 올라서 죽겠어 다 여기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빙 둘러있어?
혈압 올라서 죽겠다고 빨리 의료진들 좀 올라오라고 해요. 이거 응급차가 문제가 아니고. 경찰들 치고 들어오면서 할머니들 다 넘어졌대요. 정말? 어. 의자를 다 밀어가지고. 야! 너 이 새끼 뭐야? 너 방금 밀었는 거 다 봤어?
너 지금 뭐 했어 지금?
어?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이 새끼가 진짜 죽을라고!
너 뭐 했어 지금? 어머,
아니 잠깐 봐봐. 다시 봅시다.
얘 웃기네 아주.
잠깐 봅시다. 왜 밀었어? 어? 왜 밀었어? 경비과장! 왜 밀었어?
내가 밀었어. 이쪽에서 밀리면 내가
이쪽에서 밀잖아 자꾸.
밀었냐고. 이쪽에서 밀렸다고.
아니 잘못했으면 사과를 시켜야지. 왜 빠지라고 하는데 왜 미는데? 뭐 저런 게 다 있어 진짜. 와.
와 진짜 저것들.
경찰 물러라!
너네들이 밀었잖아. 너네들이 밀었는 걸 찍어야지. 어디서.
어머니들 괜찮아 그래서?
낮에는 사과하고 낮에는 사과하고 밤에는 진압이냐 개새끼들아!
어머니 저기 지금 다 있어. 잠시만요.
야 경찰들! 이 새끼 똥차 들여보니까 속이 시원하냐?
그래 찍기 놔놓고는 지금 뭐 찍을 끼노 너가?
작전 성공이라고 너희들끼리 자축하고 손뼉치겠지? 그렇게 자축하는 놈들에게 저주가 있기를.
이 진짜 돌았어. 어? 이쪽에.
어떻게 제 나라 경찰이 제 나라 시민들을 짓밟고 이제 새끼를 위해서 복무를 하는 것이냐? 그러면 이제 새끼한테 월급을 받든지, 월급은 제 나라 시민들한테 받으면서 어떻게 복무를 이제 새끼들한테 하는 거냐?
누구? 내가 보면 알아. 어떤 놈이야? 기사도 없으면서 무슨 칼을 뺀다고. 야, 경찰! 너 왜 야부리 쳐? 어? 어? 알았다고! 걱정 말라고! 이래저래 하지 마, 이 새끼야! 이래저래 하지 마! 몇 살이다, 이 새끼야! 나이 많으면 공무원이 나이 값하냐? 너 지금 나이 값해? 나이 값해? 너 새끼 어디서 반말해? 야, 이 새끼야, 반말하지 마!
아니, 누가 경찰이 지금
너 아무도 새끼라고 했어! 반말하지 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존만한 새끼, 너
씨발 새끼가 어디서
아니,
관등성명 대박!
반말이야, 이 개새끼가.
대화 경찰 아니야, 이 사람?
야,
관등성명 대박, 이 새끼야!
내려와?
내려와.
야!
대화 경찰.
집행하면서 반말하게 돼 있어.
성주경찰서 대화 경찰이네.
야, 이 새끼야! 관등성명 뭐야?
대화를 더럽게 배웠다.
야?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새끼야?
아니, 대화 경찰!
반말하게 돼 있어? 와, 저거 진짜.
야, 라이트 꺼라!
너 경찰서 가서 보자.
라이트 꺼라, 이 새끼야!
저 새끼가 진짜.
저 아저씨가 지금 새끼야라고 하잖아요.
저 인간이 먼저 새끼야라고 했잖아요. 예? 누가 먼저 욕했는데 당신들 교육이나 똑바로 시켜!
누가 했는데?
공무원이 무슨
어?
공권력이 지금 어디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시민 나이를 물어봐? 너희가 지금 나이로 상대해?
저 사람 대화 경찰이라며!
아니, 왜 공무원이 시민 나이를 물어봐?
이 꼬라지가 무슨 꼬라지고?
나이 물어 알아서 뭐하게?
아, 성주경찰서 대화경찰이 백창호.
공무원이 지금 새끼야라고 했는데. 저 촬영 좀 해줘봐.
아, 나이 물어봐서 어?
지금 내려오라 하신다 안 내려오고 있잖아요.
뭐 자기보다 나이가 아래.
내려와 새끼야!
그렇다고 거기다 대놓고 반말하면서 새끼야 소리를 해야겠어요?
내려와 새끼야! 아니, 내려와 새끼야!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왜 새끼야 소리를 왜 하냐고.
내려와 새끼야!
제가 한 건 아니에요. 제가 한 건 아니고 제가
새끼를 왜 하냐고 그러니까.
이보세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내려와 새끼야!
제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려와 새끼야!
누가
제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니야, 여기가 한 건 아니야.
아니, 여기 사니까 아닌데 내려와
아, 그러니까
제가 한 거 아니잖아요.
새끼야 했잖아. 그러니까 그런데 왜 우리한테 화를 내요?
그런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왜 그러냐고 왜?
왜 여기 와서 우리한테 난리예요, 그러면?
내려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불러와요. 왜 당신이 우리한테 얘기하는데?
아, 내려오라고 얘기하신다 안
그
어디서
내려오잖아요.
사람이
그리고 지금 새끼야라는 소리를 해, 경찰이.
이게 그런 게
목사님한테 내려와.
내려오라고 하는데 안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
자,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잘한 일이냐고요.
지금. 그러니까 내려오시라고.
아니야,
그러니까 차가 출발할 수 있는데 그 위험하잖아요.
아니, 보세요, 선생님.
어?
내려와. 내려와, 새끼야가 잘한 거야?
아, 이제 저 나를 불법대로 하라고, 씨발놈들아.
연행해, 연행해.
어?
잘못했으면
아, 경찰차에 내가 계단에 있는 게 불법이면 그냥 그 법대로 하라고.
그만한 새끼들.
무엇이 아이고라 아이고라.
미제 새끼 똥차 치워주기 위해서 제 나라 시민들 짓밟는 대한민국 경찰 잘났다, 훌륭하다, 박수 친다 박수. 너희들 참 자랑스러운 경찰이다.
성주경찰서 내려와라 했는데 안 내려오면 내려와 새끼야 해도 상관없습니까? 예?
아까 그분 누구예요? 예, 아까 요거는 누구예요?
경찰서 가서 보자고.
저기 있네.
경찰이면 정년, 경찰이 정년이 몇?
응? 이보세요. 이리 와 새끼야.
경찰이 저기 정년이 몇 살이야?
이리 와 새끼야. 응?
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저거? 어? 시민한테 반말 직진하면서 공무 집행하면서 반말을 해?
아, 나이가 자기보다 어리면은 그냥 막 함부로 하대하는 거야? 국가공무원이 원래 그래?
나이를 처먹으면 얼마나 처먹었다고 어디서 새끼야 새끼야는? 어?
어디서 이 새끼들이 그냥 대통령 시다발이 하면서 그냥 마음대로 공권력으로 그냥 밀어붙이니까 시민이 족같이 보이지? 어?
갑시다. 갑시다.
할 말 있습니까? 할 말 있습니까? 왜 이렇게 많이 쳐다보세요? 어?
승지 머리가 아주 못됐네 저거.
그러지 말고 얘기를 하세요. 무서워요.
성주경찰서에 맨날 앞에 나와 있는 새끼 진짜. 아까 그 김태령 뻔히 쳐다보면서 그 했던 그 사람도 맨날 나와 있는 사람이잖아.
잠깐만요.
아니, 계세요. 박그라시 어디 갔어요?
저 뒤에.
저 건너편에 있어. 저 건너편에.
아, 건너편에 있어요?
여기 빠져. 여기 잠깐 빠져. 옆에. 뒤에 좀 빠졌어.
아, 저기 있네. 나 뒤에 있는 줄 알았어.
여기 있어.
아저씨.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아저씨. 할 말이 있는데 말할 수 없어서 아주 답답합니까? 어? 아, 고개를 막 갸우뚱하고 몹시 분해하네. 아주 무슨 뭐 정의의 사도가 불의를 처단하지 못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네. 어?
처음 봤다. 새끼야가 어디서 나와.
아이, 좀 조용히 해봐요.
남자 화장실이에요. 없으면 안 돼요.
와, 진짜.
몸상해. 왜 그렇게 화를 내고 참 그러면 목사님 너무 마음이 상해. 야도 상대하려고 하면
그 조금 진정합시다. 좀 상황 정리 좀 해야 되니까요. 지금 사람들이 흩어져갖고 밤중에 길을 몰라가지고 계곡에서 흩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어머님들하고 챙기고
어디 밧줄에 나갔나?
여기로 갔어. 그 계곡을 헤매는 사람들 누구야 도대체? 왜 계곡을 헤매?
좀 예, 개별적으로 힘들고 분노스럽더라고요.
와, 씨. 강경호님은?
내 전화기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니, 김종기 팀장한테 안 받았어?
몰라.
아, 종이 팀장한테 있어요.
전화 그냥.
이 사람은 아니고 아까 김 팀장한테 지랄 저 사람.
촬영실도 기자랑
얘, 이 사람 닮았는 사람.
머리에 수건 두르네.
몰라, 막 이렇게 옷 벗고 있는데 많이 쳐다보면서 왜 계속 쳐다봤잖아요.
뭐 미친놈 진짜.
아, 근데 옆에 있었는데 몰랐어요. 그럼 막 계속 이렇게 좀 쳐다보지 마! 그러니까.
우리는 잘 안 보였잖아, 그치?
쳐다보지 마! 그러니까 왜 쳐다보면 안 되는데? 왜 옷을 또 먹고 문제? 어? 어디다 계곡 헤매다 왔나? 어서 오세요. 저기 할머니들 경찰들한테 밀려서 막 넘어지고 난리 났어요.
아, 여기 가시면 안 됩니다.
아니, 우리
가시면 안 됩니다.
저분은 들어가죠.
네, 가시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우리 할머니들한테 가면 안 돼요?
아니, 여기 가시면 안 돼요. 네.
여기만 있어야 돼요? 우리는 앉지 말았는데 서 있으면 안 돼, 여기.
앉지 말라고.
몰라, 저기 앉으러 갈라니까 뭐 가면 안 된다면서. 예, 네, 저 괜찮아요.
지금 다 나왔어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
다 내려.
우리는 거의 내려온 것 같아요.
다 내려왔어.
그쪽 칸이 마지막이었잖아요.
예, 예. 거기 뭐.
아니, 여기.
다 내려왔어요. 거의 내려.
어디 계세요?
그러니까 저 안쪽에, 이쪽에.
저기 그 도경임 할머니 위에 거기 텐트 쪽에 계시라고 그랬는데.
아니, 할매, 여상전 할매하고 도경임 할매 여기 있어.
아, 그래요?
응. 응?
김승훈 회장은 발목을 다쳤다더니.
아니, 그 너무 쓰러져가지고. 근데 지금 뭐 이래 다니는데 지금 심각, 고이름 씨는 지금 심각해요.
뭐예요?
목.
이쪽 경추 쪽 그걸 다쳐가지고 지금 실려갔어.
실려갔어.
네.
경추 쪽을 다치면.
그래서 병수언니가 일단 따라갔는데.
못 일어나.
아유, 그냥 이렇게 완전히 납작하게 누워있더라고.
그 정도는 아닌데. 아, 그 열이 확 떨어져가지고 차더라고, 사람이. 얘는 아까 열이 올라가가지고.
잠깐 회장님 여기 왔다 갔다 했는데 저쪽에 앉아 계신데.
앉아 계셔, 앉아 계셔. 누구?
경찰! 문재인 정권! 다 도와줘!
돌아가야 돼. 여기 계시는 분들.
아니, 성주경찰에 그 키 작고 딱딱한 사람 있잖아요.
저 밑에 있던데.
아니, 머리 밀고 하여간 맨날 앞에.
아니, 머리 밀고. 저기 낚시 모자 같은 거 쓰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
낚시 모자 쓰고.
그 목사님 저기서 계속 연설을 하는데 뭐 내려오라 내려오라 하다가 내려와 이 새끼야 이러는 거야. 내려와 이 새끼야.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이러더니 막
내려와 이 새끼야. 이러죠. 우리 깜짝 놀라서 쫓아와서. 그러더니 뭐 지가 나이가 많다고 그랬는가 봐.
나이가 많다고?
아니 아까 목사님보다 나이가 많아서 새끼야 한 거래요? 나이가 많대요 자기가?
아니 목사님이 막 반말로 얘기하니까 너 나이가 몇 살인데 반말하냐고 이러더니 목사님이 왜 60이다 이놈아 막 이랬더니 이제 나는 너보다 나이 많다.
여기서 애들하고 이렇게 해봤자 별 소득이 없으니까 내려갔어.
회관에.
예, 그리고 야들도 밥 좀 먹어야지. 내려가고.
아니 우리도 회관 가는 길이었는데 지금 막혔어요.
회관으로 가고 어머니들하고 다 모아서 회관으로. 회장님 한꺼번에 모아서 같이 회관으로 가세요. 두 분은 그 계속 좀 있어보이소. 그 계시려고 계시고. 일단은 종희씨 우리 김천 분들도 모아서 일단 회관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종희쌤, 교무님 핸드폰.
한대 모아서 회관으로 내려가세요. 내려가시고.
종희쌤 핸드폰. 근데 아무튼 백 목사님한테 내려와 이 새끼 했는 그 개새끼는 두고 봐. 어?
야, 경찰서 찾아간다.
성주 경찰서 개새끼들 진짜. 어디 목사한테 새끼라고 그래 개새끼들. 경찰이 새끼지.
앞으로 애들한테 욕을 가르치세요. 경찰한테는 새끼라고 하는 거라고. 어디 씨발 새끼가 목사님한테 새끼라고 해, 개새끼가. 어?
아니 그 새끼 보면 알아.
많이 봐서 알겠지.
예, 많이 보면 알아. 많이 봐서 알아. 저 뒤에 어디 숨어 있어. 키 딱딱해 해가지고.
경비과예요?
어딘지는 모르겠어. 근데 정복이 조금 이상하긴 했어. 우리가 흔한 경복은 아니어서. 용역인가?
경복과는 아닐 거고.
경복과는 아니에요. 경비지. 그 늘 이제 앞에 있었으니까.
그 62살 먹은 경찰.
62살? 정년 퇴직했는데 그러면?
위에 있으나 위에 있으나 아무 상관없어요. 데리고 가요. 안 위험해요.
아니 62살이면 정년 퇴직한 경찰이야? 경찰이 62살.
뭐야, 생각하지 말고요.
나이 남한 경찰 오라고 하세요.
목사님보다 나이 많다고 여기.
나이 많다고 그렇게.
나이 많. 62.
왜 씨발로 못 다 됐다고
몇 번 뭐 이런 계속 있겠지.
앞으로 계속해 계속.
기분 나쁘죠? 우리 목사님이 이 하는 거 기분 좋겠습니까?
아, 그래서 초반부터 내려와 내려와 이렇게 반말 짓거리를 합니까 경찰이? 예? 아니 보셨어요? 처음부터 내려와 내려와 반말 짓거리였어요. 예? 그런 경우가 어딨어? 그런 경우가. 아무리 우리가 만만하게 보여도 말을 그딴 식으로 해?
우리도 귀한 집 자식들이야 다.
기본은 지켜야지 기본은. 아무리 막대 먹은 성주 경찰이라 해도.
짓하지 마.
뭐?
아니 경찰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 주민들 찾아볼 수가 없다. 어디 있는지 도대체.
아유 머리 아파.
잠시만요. 아저씨, 62살 먹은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아, 저 아저씨요?
62살! 오세요 이리.
어이, 어이, 62살!
62살!
아니야, 저분 아니야.
다칩니다. 다치십니다.
아니, 왜?
다치십니다. 다치십니다. 다치.
아니 난 가만히 서 있는데요.
아, 일로
가만히 서 있는데 왜 나보고 다친다고 그래?
아니 왜 똥차 쓰레기차 말고?
왜 위안한 척하고 그래 갑자기.
그러니까 난 가만히 서 있는데 저 차가 사람을 조심해야 되지.
62살 싣고 가냐 이제?
뒤에 차.
62살을 저기 실는 거야?
네,
아 지금 경북 기동대 경비과장이네. 아니 여기 지금 사람들 다 내려 보낸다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 마을로? 지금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여러 번을 이렇게 계속 짓밟는데 이렇게 끝까지 짓밟으실 거예요? 경비고장.
가버렸냐?
어? 아, 여기서 바로 이제 내려간다 하니까 막 둘러싸가지고 내려가라고 지금 막 사람들 경찰도 모아오잖아.
누구한테 가세요? 아니요, 두 사람 내려가고.
손 대지 마라! 손 대지 말라고!
내려가자.
백 목사님은 같이 내려가야 되겠어.
같이 내려. 목사님 모시고 내려가. 저기는 어쨌든 저렇게 내려가니까.
말해가지고 지금 가실 때 같이 회장님, 두 분 같이 모셨습니다.
성문 아저씨 같이 내려가요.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안 보여?
그래도 혼자 놔두는 건 안 돼.
목사님 우리 경찰부터 좀
아니요, 아까 경찰이 내려가
성주 경찰인데 이름은 모르겠단 말이야.
가자. 내려오셨다.
할머니들 내려가셨어요.
내려오셨다.
네.
장로님 좀 나하고 좀 있고.
비켜주세요. 내려갈 거예요. 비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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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내려갈 거예요.
어? 뭐가 내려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가세요. 내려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고?
괜찮으세요? 네네, 뒤로 빠지세요. 뒤로.
네, 가세요.
뒤로 빠지세요. 뒤로.
나오지 마라. 내 앞에 보이지 마라.
뒤로 빠지세요.
내 앞에 보이지 마라. 내 앞에 보이지 마라 전부.
아, 뒤로 빠지세요. 뒤로.
보이지 마라.
뒤로 빠지세요.
형광색 보이지 마라.
오지 말지. 집에 간다.
어? 형광색 보이지 마라. 다 찢어버린다. 따라오지 마라. 여기서까지 따라오면 다 찢어버린다. 씨발 나빠고 와가지고.